자칭 보수 정권이라는 대통령이 두 번 연달아 탄핵이 된다.
네.
그래서 국민의힘, 제가 몸담았던 그 국민의힘이 탄핵을 당한 정당이면서 탄핵을 한 정당. 국민의힘이 동의 안 하면 탄핵이 안 되죠.
네.
두 분 다. 그래서 그분들이 도대체 이 보수 정당의 가치 혹은 왜 108석, 118석을 줬는가라는 그러한 국민의 투표권에 대한 의미를 너무 경솔하게 봤다.
네네.
그래서 그래 따지면은 우리가 문재인 정권 5년 겪어보고 지금 유력 후보 이재명 후보를 볼 때 비교로 봐도 훨씬 더 저 사람들이 더 나쁜 사람들인데 왜 이쪽이 그렇게 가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은 마음이 많이 찹찹합니다.
네. 음,
이번에도 또 탄핵당하면서 탄핵을 한 정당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윤석열, 박근혜 이 두 분을 떠나서라도 보수 정당의 가치가 이래 되는가?
네.
이래서 되는가? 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큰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래 보는 거죠.
그 윤 전 대통령 이제 파면 결정 나오고 난 후에 그럼 박근혜 전 대통령님한테 어떠한 뭐 이야기 들으신 거는 없으십니까?
박 대통령이 병원 나오시기 전까지 가만히 계시다 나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름도 쓰지 말고 사진도 쓰지 말고 해가지고 우리 다 내렸잖아요. 그리고 우리 당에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아무런 말씀을 안 드립니다.
어,
왜냐하면은 이제 감옥에서 너무 힘드신 것 같아서 나오셔서 지금은 좀 건강하게 좀 편하게 사셨으면 좋겠다.
네.
그거 말고 정치적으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그 자체가 저는 아닌 것 같아요.
음, 네.
이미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을 본인 스스로가 탄핵의 강을 건너버렸어요. 한동훈도 만나잖아.
그렇죠.
권성동도 만나고. <laughs> 그게 저는 저게 옳지 않다고 보고 그게 이제 제2의 탄핵도 가능한 수 있었다 이래 보지만은 대통령께서 그런 행보를 하시는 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이랬다 저렇다 얘기할 건 아니다 이래 보는 거예요.
네네. 네.